네, 심리치료대학원 소속으로 발표를 하게 된 류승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먼저 연구 주제 먼저 말씀드리고 발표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가 질적 연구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질적 연구는 사실 연구자의 상심에서 먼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박사 학위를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놀이치료를 좀 이제 더 뛰어들어서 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있었는데, 그 동시에 이제 코로나19가 발생을 했어요. 작년 초에. 그래서 그게 이제 맞물리면서 이제 놀이치료를 오는 아이들도 이제 일주일에 한 명, 두 명 있을까 말까 한 상황이 되면서 이제 그런 어려움들을 겪게 되었었고, 그래서 동료들이나 후배, 선후배들, 놀이치료자들은 이제 어떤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장기화되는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그 어려움에 대해서 탐색을 하고 이제 지원 방안을 마련을 해보고자 하는 동기에서 이제 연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질적 연구 특성상 연구 주제가 처음에는 이제 어려움에 대한 탐색적 연구로 시작을 했는데 연구를 하다 보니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긍정적인 면들도 발견이 되고 해서 그 놀이치료 경험에 대한 탐색적 연구로 주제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이제 작년 초에 처음 이제 발생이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확산되면서 팬데믹 상황이 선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개개인들은 정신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데, 특히 아동의 경우에는 이제 취약함이 더 크기 때문에 더 어려움이 크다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 생활 양식에도 큰 변화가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 내에 그 재택근무나 원격 수업 같은 것들이 증가하면서 아동과 가족들이 함께, 부모와 가족들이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이제 또 다른 어려움들, 이제 심리적인 어려움들, 가정 내 스트레스들이 이제 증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에 치료적인 개입과 그리고 또 장기화되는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더 예방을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심리지원 서비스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그 서비스로 이제 놀이치료가 적합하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놀이치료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놀이치료사입니다. 그 치료 효과가 이제 아동하고 치료사 간의 그런 대인관계, 치료적인 관계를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놀이치료사가 이제 가장 본질적인 자원이 치료 과정에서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놀이치료사는 자기에 대한 알아차림을 통해서 자신을 돌보고 균형 있는 심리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치료사의 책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리치료사들도 코로나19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문제들을 이제 코로나가 발생하고 확산되면서 겪고 있다는 연구들이 이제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심리치료사는 여기서 이제 놀이치료사 얘기하다 갑자기 심리치료사로 단어가 바뀌게 된 이유도 사실 놀이치료사 관련돼서 연구들을 잘 찾기가 어려웠어서 이제 비슷한 심리치료사의 맥락으로 문헌 연구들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심리치료사는 이제 질 높은 정신건강 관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자기 상황 또한 잘 인식하고 적절하게 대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이후에 심리치료사가 당면한 이런 상황들, 어려움들을 파악하려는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제 놀이치료사들 연구는 미비한 실정이고요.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질적 연구 방법을 통해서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놀이치료사들이 겪는 경험을 탐색하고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치료 지원 체계가 구축이 된다면 이제 놀이치료사들도 치료에 더 몰두할 수 있을 것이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정신건강에 어려움을 겪는 아동과 부모에 대해서도 도움을 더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 문제는 코로나19 상황에서 놀이치료사의 경험은 어떠한가로 설정을 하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론적 배경입니다. 이론적 배경은 이제 이 부분을 쓸 때 사실 어려움이 저희 팀에서 많았는데요. 왜냐면 이제 그 선행 연구들이 놀이치료 관련해서 잘 없어가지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코로나19가 우선은 아동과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코로나19 이후에 정신적인 문제들이 증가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동의 스트레스와 부모님의 불화에 따른 그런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 체계로 보자면 이제 돌봄과 교육 장면에서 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코로나19는 보건이나 교육, 정신건강과 같이 다양한 측면에서 아동 및 가족 생활에 큰 변화, 어려움을 끼치고 있고, 그래서 이에 맞는 심리 지원 서비스 제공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이제 놀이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놀이치료는 이제 아동이 가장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매체가 놀이잖아요. 그래서 놀이를 활용해서 훈련된 치료사가 심리정서적인 문제를 가진 내담자를 돕는 치료 과정으로 아동 상담의 대표적인 기법입니다. 그래서 놀이치료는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불안, 우울과 같은 정서 문제나 공격성 행동 문제, 그리고 관계 문제들의 두루 이제 효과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놀이치료사는 이제 놀이치료에서 가장 본질이 되는 자원이기 때문에 치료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자신의 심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을 돌아보고 지속적으로 교육을 참여하면서 능력 향상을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적 직업적인 차원뿐만이 아니라 이제 개인 내적인 차원에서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내담자와의 그 치료 관계를 증진시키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이후에 심리치료사에 대한 연구를 살펴보면 이제 국내 연구에서는 우선은 초등학교 전문 상담교사가 코로나19 이후에 상담을 비대면으로 전환을 해서 진행을 했을 때의 어려움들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살펴본 연구가 있었고요. 그리고 해외 연구 중에는 이제 심리치료가 유일한 소득원인 경우에 경제적인 측면에서 코로나19 상황에서 이제 직업 불안을 높게 경험한다는 해외 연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헌들에서는 이제 심리치료사들이 비대면 심리치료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을 거다라고 했지만 오히려 더 자신감 있고 편안함을 나타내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대면 치료를 하고 있는 치료사들이 이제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두려움도 더 증가하게 되고 오히려 대면 치료에서 이제 부정적인 면들이 발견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 방법을 보시면 이제 연구 참여자는 이제 목적 표집에서는 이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연구 주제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사람들 중에 참여자를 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 참여자를 이 기준으로 선정을 하였고요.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과 후에 임상 현장에서의 경험을 비교할 수 있도록 이제 2020년 1월에 코로나가 발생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전에 치료 경험이 최소 2년 이상이 있었고 그 이후부터 현재까지 놀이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놀이치료자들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물론 자격증도 소지한 사람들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료 수집은 21년 8월부터 9월까지 줌으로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줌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1대1로 개별 면접으로 각 참여자당 1회씩 60에서 90분씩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면담은 녹화를 하고 동의 후에 녹화를 하고 전사를 해서 지속적 비교 방법으로 자료 분석을 했습니다. 지속적 비교 방법은 이제 근거 이론의 주된 분석 방법으로 최근에는 이제 다양한 그 질적 자료들을 분석할 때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 코딩을 하면서 범주들을 이제 묶고 그 범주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제 신뢰도와 타당도, 객관성과 중립성을 확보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와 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 결과 이제 크게 4개의 범주로 놀이치료자들의 경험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경험은 개인적 차원의 경험으로 볼 수 있는 코로나19 상황에서 길을 잃음의 경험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범주로는 놀이치료 과정에서 코로나19에 따른 장벽을 마주함. 이 부분은 이제 임상 장면에서의 어려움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비대면으로 상담 교육을 경험함. 이 부분은 이제 교육 및 수련 장면도 이제 비대면으로 바뀌었던 그 경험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결과 부분은 혼란 속에서 길을 찾아 나감의 범주로 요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범주들의 하위 범주와 개념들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그 코로나19 상황에서 길을 잃음 이 범주는 이제 밑에 하위 범주로 5가지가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상황에서 이제 놀이치료자들은 각각 프리랜서로 각 기관에 속해서 있기 때문에 이제 혼자 있다는 느낌이 많이 이제 들었었다고 했고, 그리고 뭔가 당황스럽고 이런 상황들 속에서 성장을 위해서 뭐 교육을 어떻게 듣거나 자기 돌봄을 하거나 이런 부분을 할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냥 시간을 허송세월을 보낸 것 같다, 이런 경험들을 얘기를 해 주셨고요.
그리고 대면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감염에 대한 위험 불안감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혼란한 상황들이 계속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상담 스케줄에 변동이 많아지고 이제 예상치 못하게 아이들이 갑자기 당일 취소를 한다거나 혹은 기관의 운영이 중단이 이제 기약 없이 되는 상황들이 계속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은 것도 컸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사들 간의 교류와 소통에 대한 것도 이제 차단이 되어서 아무래도 학회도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고 하는 차원에서 이제 교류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다. 그리고 자기 돌봄 또한 이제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코로나 상황에서 할 수 없는 것들로 인해서 이제 그런 어려움도 겪었다는 것들이 있었고요. 각 범주에 해당하는 그 참여자들의 의미 있는 말들을 이제 발췌를 따로 해왔습니다. 그래서 하위 범주 첫 번째에서 코로나19 상황에 혼자 어떻게 대처할지 몰라서 허송세월을 보냄, 이 부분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참여자 D의 말을 발췌를 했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뭔가 성장이 멈춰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허송세월로 그냥 날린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이런 표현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위 범주 중에 감염 위험이 있으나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름, 이 부분은 이제 참여자 C의 경우에는 내담 아동의 학교에서 확진자가 생겨서 아이가 검사를 받고 왔는데 이제 그러면 나도 이제 검사를 받아야 되나 하는 상황이 있었다고 했었고, 그리고 만약에 참여자 D의 경우에는 만약에 본인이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이제 기관에서는 내가 이제 격리되어 있는 동안에 다시 나를 기다려 줄 수 있나 이런 염려를 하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에 대한 것들은 이제 참여자 A 같은 경우는 대책이 없다. 안 오면, 그러니까 내담 아동이 안 오면 안 온 만큼 수입이 줄고 월급직이 아니기 때문에 불안정하다. 그리고 참여자 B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소속해 있던 기관이 문을 닫게 됐었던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2달을 쉬었는데 다시 연락을 해보니까 2주를 더 쉬게 됐다 해서 그동안의 경제적 어려움에 대한 얘기를 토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치료사들 간의 교류와 소통에 목마른 부분은 이제 치료사들끼리 만나서 힘낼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쉬웠다는 거였고, 자기 돌봄의 어려움에서는 참여자 B의 말을 발췌를 했는데요. 자기 돌봄으로 이 상황을 나아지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할 겨를이 없이 혼란스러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범주에서는 임상 장면의 어려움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내담 아동의 어려움도 이제 증대가 되고 있었고, 코로나19 상황으로 치료 과정 또한 뭔가 계속 방해를 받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어떻게 개입을 해보려고 계획을 해도 코로나 때문에 어머님들이 이제 못하겠다라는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못하는 면이 있었고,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치료 과정을 진행하려니 이제 놀잇감 사용이나 놀이 행동에도 새로운 제약이 생겨서 따르는 어려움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소통에 방해가 되고, 특히나 비언어적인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따랐던 것들을 크게 얘기를 하였고요. 그리고 마스크 착용으로 아무래도 거리감이 느껴지고, 왜냐하면 마스크를 썼을 때와 벗었을 때 아동의 인상이 달라지는 걸 보면서 이제 내가 여태까지 알았던 아이가 아니었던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대면 놀이치료를 생각을 해보기는 하는데 이제 그건 내가 못할 것 같다, 너무 막막하다. 그래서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대면으로 수련을 받았는데 지금까지 받았던 수련이 무용지물인 것 같고, 아무래도 코로나 블루와 겹쳐서 이렇게 생각이 되는 면들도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담 아동의 어려움이 증대됨 이 하위 범주부터 참여자들의 얘기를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참여자 B 같은 경우는 이제 아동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 부모하고 더 부딪히면서 부모 자녀 관계가 악화되기도 하고 이런 어려움들을 겪었다는 얘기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치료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하는 부분은 이제 아이들이 맨날 줌으로 수업을 하는데 또래 관계의 어려움으로 온 아이인데 그 학교 상황에서의 나아진 면을 관찰할 수가 없었어요. 이런 얘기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참여자 D 같은 경우에는 줌으로 수업을 본인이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생소했다. 그래서 아이를 이해하기가 어려웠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치료 과정을 진행하는 데 따르는 어려움들은 이제 마스크를 아이들이 가만히 못 떠서 이제 추가적으로 제한 설정을 하면서 불필요한 실랑이가 일어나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스크 착용이 이제 발음이 부정확해지잖아요. 그래서 공격적인 아이들은 저한테 짜증을 내요. 왜 못 알아듣냐고 이런 얘기를 이제 참여자 A가 해주었고요. 또 다음 범주는 비대면 놀이치료에 대한 막막함. 그래서 자발적으로 해보려고 해도 학회 그냥 회원이기 때문에 뭔가 윤리 규정에 어긋날 것 같아서 도전을 해보지 못했다. 그래서 난감했고, 그리고 직업 자체가 비대면 놀이치료자인가 뭐 이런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했던 거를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비대면으로 이제 상담 수련 장면을 경험을 했던 것. 그래서 비대면 상담 교육이 생소하긴 했지만 이제 그 공간 제한이 없고 시간 활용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이런 긍정적인 면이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하기도 했고요. 그런 반면에 이제 방해 요소들이 있어서 집에서 교육을 들을 때 이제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방해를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줌으로 계속 하면서 얼굴을 계속 비추고 있어야 되는 피로감들이 생기기도 했다. 이런 부정적인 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여자 A 같은 경우는 이제 왕복을 해야 되는데 강의장까지, 근데 못 들을 강의도 이제 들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해외 유명한 사람들 강의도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부정적인 면은 이제 집에서 하니까 뭔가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되고 풀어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범주는 이제 혼란 속에서 길을 찾아 나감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지만 어쨌든 스스로 어떻게든 대처를 해나가려는 노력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상황에 어떻게든 적응을 해가는, 물론 이제 장기화되면서 익숙해진 측면도 있었고, 익숙해지면서 자기 돌봄도 찾아서 실행을 하거나 비대면 놀이치료 같은 다른 대처 방안들도 좀 더 적극적으로 모색을 해보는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이치료사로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람을 느끼면서 계속 치료자의 길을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어려움에 대처해 나감이라는 하위 범주에서는 참여자 D의 말을 발췌를 했고요. 그래서 스스로 일단 기관을 더 늘리려고 노력을 했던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공공기관이 운영 중단이 계속되니까 이제 사설기관으로 돌려서 구직을 해본다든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 두 번째 범주로는 이제 코로나19 상황에 적응을 해감. 그래서 소박한 자기 돌봄은 이제 늘어났던 것 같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이치료자로서 보람을 느낌의 범주는 이제 코로나로 아이들이 겪는 어려움들이 다 다른데 그때 이제 제가 도움이 된다는 거, 아이들이랑 같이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의 얘기들을 이제 참여자들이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 및 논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로 이제 범주들을 요약을 해보면 코로나19 상황에서 길을 잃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개인적 차원에서 놀이치료자들이 겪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놀이치료 과정에서도 이제 코로나19에 따른 장벽을 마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비대면으로 상담 교육을 경험하고 있었고, 네 번째로는 혼란 속에서도 길을 찾아 나가고 있는 참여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제언을 저희 팀에서 이제 해보았는데요. 치료사들에 대해서 정서적인 지원이 제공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놀이치료자는 이제 놀이치료에서 가장 본질적인 자원인데 이제 자신의 심리 상태를 잘 살피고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는 이제 치료자들 간의 정서적 교류가 활발했다거나 자기 돌봄을 잘 했는데 참여자들도 코로나19 이후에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상황들을 보면서 이제 장기화되는 코로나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해서도 이제 경제적 보장이 미흡한 직업 체계의 문제가 있는데 그게 이제 지금 상황에서 취약성이 더 두드러져서 이 부분에 대한 대처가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치료 접근에 대한 방식도 대면뿐만이 아니라 비대면이라든지 다양한 그런 방법을 발견해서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놀이치료에서 놀이치료사들뿐만 아니라 이제 내담자들도 다 보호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나 지침이 이제 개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이제 크게 보면 학회나 정부 차원에서 제시되는 것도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위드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있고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감염병 재난 상황에서도 앞으로도 놀이치료가 지속될 수 있. 아, 네, 갑자기 음소거가 <laughs> 돼가지고. 네, 비대면 치료 과정의 경우에 이제 네, 비대면 치료 과정을 하게 될 경우에도 이제 고려해야 될 점들이 비밀 보장 같은 보안 문제를 이제 유의해야 되는 것들도 이제 앞으로 연구가 되어야 될 부분이고요. 그래서 비대면 놀이치료 같은 후속 연구들도 이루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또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감염병 재난 상황에 대한 대응 체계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논문의 의의는 이제 놀이치료사와 관련된 코로나19 상황의 연구가 부재한 상황에서 그 놀이치료사들의 실제적인 경험을 탐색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한 점에서 의의가 있고요. 하지만 한계점 및 보완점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보완하는 추후 연구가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